잠언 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은 지혜의 길을 붙잡고 악인의 길을 피하며 마음을 지킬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마음을 지켜 악의 길을 피하여 복을 받게 될 것을 소망하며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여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않고 생명을 얻게 하옵소서. 잠언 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사랑하는 아들이 어둠에 거하며 죄를 일상처럼 여기는 악한 자들의 행위를 완전히 떠나게 하시사 사랑하는 자의 길이 한낮에 광명 같게 하옵소서. 잠언 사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돌이켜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강포의 술을 마심이니라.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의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하며 읽고 듣고 지켜서 생명을 얻게 하시고 온 육체가 건강하게 하옵소서. 잠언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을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사랑하는 아들이 말씀으로 마음을 지켜 구부러진 말이나 비뚤어진 말을 멀리하여 생명을 얻게 하옵소서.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